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예수 사랑해요. 나 주 앞에 엎드려 경배와 찬양 왕께 드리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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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Jesus, I love you. I bow down before you. Praise and worship to our King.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할렐루야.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합심해서 우리 기도할 때 오늘도 우리의 삶을 아버지 앞에 맡기며 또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고 특별히 우크라이나 전쟁이 빨리 평화적으로 종식될 수 있도록 우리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이제 막바지에 온 것 같은데 하나님 역사해 달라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오늘 위해서 아버지께 맡겨드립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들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크라이나 전쟁이 어떻게 종식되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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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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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아버지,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이렇게 기도로 예배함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어서 속히 끝이 나기를 소망합니다. 수 없는 무고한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아버지여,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이 전쟁이 어떻게 끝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앞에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10장 11절부터 21절, 아름답도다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우리 함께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성경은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하고 말합니다. 유대 사람이나 그리스 사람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주님이 되어주시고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들이 믿은 적이 없는 분을 어떻게 부를 수 있겠습니까? 또 들은 적이 없는 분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선포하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들을 수 있겠습니까? 보내심을 받지 않았는데 어떻게 선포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에 기록된 바 기쁜 소식을 전하는 이들의 발걸음이 얼마나 아름다우냐 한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다 복음에 순종한 것은 아닙니다. 이사야는 주님, 우리가 전하는 소식을 누가 믿었습니까? 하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생기고 들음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면 내가 묻습니다. 그들은 들은 일이 없습니까? 물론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에 그들의 목소리가 온 땅에 퍼지고 그들의 말이 땅 끝까지 퍼졌다 하였습니다. 내가 다시 묻습니다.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습니까? 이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먼저 모세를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내 백성이 아닌 사람들로 너희의 질투심을 일으키고 미련한 백성들로 너희의 분노를 자아내겠다. 또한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게 이렇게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나를 찾지 않는 사람들을 내가 만나주고 나를 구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내가 나타났다. 또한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보고 복종하지 않고 거역하는 백성에게 나는 온종일 내 손을 내밀었다 하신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그 문장들이 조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몇 번을 읽어도 이렇게 뜻이 잘 파악이 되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새 번역 말씀으로 그렇게 바꿔서 우리가 읽었습니다. 확실히 새 번역을 읽으면 이렇게 속속 들어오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같이 병행해서 성경을 읽으면 더 확실하게 이렇게 잘 알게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차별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두가 다 선민 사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신들을 택하고 자신들을 돌보고 자신들을 사랑한다고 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이방인들에 대해서는 어떤 랍비는 지옥의 불쏘시개로 이방인들을 만들었다. 그렇게까지도 표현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 선민 사상은 굉장히 독선적인 그런 겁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의 이 말씀을 보면 이것을 완전히 깨뜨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차별 없다. 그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주님이 되어주시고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신다. 여기에 차별이 없다. 누구든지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여러분, 이 선민의식은 어떻게 보면 교만입니다. 그리고 이 교만은 그들이 하나님을 믿는데 도움을 준 것보다도 방해를 하는 것이 더 많습니다. 오히려 이것 때문에, 이 교만 때문에 그들은 더 마음이 완악해지고 하나님의 뜻을 잘 구하지 않습니다. 선민의식은 남과 비교하여 남을 무시하라고 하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도 이스라엘 민족을 향하여 내 백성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남과 비교하여서 교만해지고 남을 무시하라고 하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이러한 교만한 마음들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도 충분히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똑같이 비슷하게 하나님이 차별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이방인을 차별하지 않고 누구든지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하셨고 누구든지 그의 이름을 부른 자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셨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틀림없이 편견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그 선민의식과 같은 그런 교만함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이것이 올바른 마음의 동기를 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너무나 중요하고 꼭 필요합니다. 그러나 잘못된 마음, 교만의 마음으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 그거는 나만 사랑한다. 아, 저 사람들은 지옥 갈 사람들이다. 그렇게 비교하고 무시하고 어때요? 나는 하나님을 잘 믿어. 나는 정직해. 나는 죄 막 안 지어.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교회를 다니고 있다고 하는 이것 가지고 남보다 그래도 깨끗하다, 남보다 더 거룩하다, 정직하다, 올바르다, 이런 생각이 나도 모르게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과 비교해서 우리는 그 사람들을 무시하고 그러는 경향들이 우리 속에는 자꾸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마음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품으라고 말씀하셨던 그 마음은 아니에요. 자, 내가 하나님의 은혜와 택하심을 입었다면 우리는 이걸 가지고 남을 비교하고 판단할 것이 아니고 내가 이 은혜를 입었다면 우리는 이것 가지고 감사할 것밖에 없어요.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이 선민의식으로 바뀌어 교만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늘 감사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늘 감사하십시오. 거기에 내 자아를 못 박으십시오. 내 자아를 못 박는데 내가 어떻게 우월감을 갖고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 안 믿는 영혼들도 구원받아야 될 안타까운 영혼으로 그렇게 바라보고 계신 거예요.
두 번째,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 제목에도 나와 있듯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이들의 발걸음이 얼마나 아름다우냐. 자, 믿은 적이 없는 사람을 어떻게 부를 수 있겠냐. 또 들은 적이 없는 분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냐. 선포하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들을 수 있겠느냐. 보내심을 받지 않았으면 어떻게 선포할 수 있겠느냐. 자, 마지막 단계가 보내심을 받은 자예요. 사명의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중에도 돌봄이 필요한 사람이 있고 남을 돌볼 줄 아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내가 남을 돌볼 수 있는 그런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사람이에요? 보내심을 받은 사람. 마지막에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기 위하여 우리를 부른 그 단계까지 우리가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우리를 부르셨을까요? 보내기 위해서 부른 겁니다. 사명을 위해서 부른 겁니다. 목사, 선교사만 사명이 있는 게 아닙니다. 부르심을 받은 우리 모든 자에게는 이 하나님의 사명이 있습니다. 자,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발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그 발걸음, 그게 가장 아름다운 발걸음이에요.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가 구원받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온통 그렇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이르기를 원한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예수님은 누가복음에서 세 가지 비유를 연거푸 말씀하십니다. 뭐냐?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여 돌아오는 것이 천국에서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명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 기뻐한다. 죄인 한 명이 돌아오면 천국에서 잔치가 열린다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하면서 한 마리 잃은 양의 비유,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린 여인의 비유, 또 잃어버린 탕자의 비유.
이 모든 것이 다 뭐예요? 죄인이 죄인을 찾으시는 하나님의 그 심정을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 바로 죄인이 회개하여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인생, 삶, 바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 사람, 그 발걸음. 이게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삶이에요. 저는요, 다시 제가 만약에 태어난다고 하면 저는 꼭 선교사가 되고 싶습니다. 그만큼 이 일이 참 보람되고 복된 그런 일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교회는 다녔지만 제 의식과 가치관은 완전히 세상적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중학교 때 고등학교를 진학하면서 저는 일부러 공업고등학교를 진학했습니다. 그때는 뭐 박정희 시절이었고 또 실업계 고등학교를 막 장려하고 장학금도 주고 그래서 장학금도 받고 그랬어요. 그래서 기계 설계를 하고 1학년 때는 막 용접도 하고 이제 이 과가 6개인가 있는데 다 돌아가면서 이제 실습을 하고 자기가 원하는 거를 적는 거예요. 제가 가지고 있었던 생각은 빨리 사회 나가서 돈 벌어야 되겠다. 공부는 그렇게 썩 잘하는 것 같지 않고 중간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 가지고는 내가 대학도 좋은 대학 갈 수도 없고 안 되겠다. 그래서 빨리 사회 나가서 돈 벌어야 되겠다는 그 생각 가지고 공업고등학교를 진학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고등학교 1학년 겨울방학 때 예수님의 이 은혜를 깨닫고 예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하는 걸 깨닫고 저를 헌신하기 시작했어요. 계속 하나님께 기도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고 그러면서 저는 선교사로 고등학교 때 헌신을 하고 그리고 그 목표와 그 길을 향하여 쭉 걸어온 거예요. 선교사가 되는 것이 어렵습니다. 사실. 내려놔야 됩니다.
세상적인 마음, 그런 마음들을 내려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제약되는 일들도 많아요. 특히 목회자가 되는 것은 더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선교사가 되는 것이 야, 가장 보람이 있구나. 가장 행복한 길이구나. 이것을 저는 고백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온 교회 성도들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그런 발걸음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인데, 그렇다면 우리가 열심히 선교적인 삶을 사는, 복음을 전하는, 이 영혼을 바라보면서 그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품을 수 있는 그런 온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삶, 이게 가장 복된 삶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이에요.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주의 복음이, 주의 사랑이 흘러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세 번째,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마지막 부분에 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새 번역을 읽었는데 새 번역을 읽으니까 이해가 좀 잘 되시죠? 자, 믿음은 들음에서 생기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생긴다라고 말씀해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내가 묻습니다라고 몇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자, 어떤 질문이냐 하면 그들은 들은 일이 없습니까? 이 복음을 들은 일이 없을까요? 이렇게 얘기해요. 두 번째, 다시 묻습니다. 이스라엘이 알지 못했을까요? 이렇게 던져요. 이것은 뭐냐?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아, 우리는 복음을 듣지 못했는데요. 아, 우리는 복음을 알지 못했는데요. 이렇게 얘기할 때 이미 성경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 너희 핑계할 수 없다. 내가 복음을 듣지 못했는데요. 나는 몰라서 못 믿었어요. 이거 핑계할 수 없다라. 그래서 이렇게 들은 일이 없습니까? 라고 질문하면서 성경 말씀에 그들의 목소리가 온 땅에 퍼지고 그들의 말이 땅 끝까지 퍼졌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땅 끝까지 너희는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언제 오실까요? 땅 끝까지 복음이 전파되면 오셔요. 지금은 땅 끝까지 퍼졌어요, 복음이. 두 번째 질문에 이스라엘이 알지 못했습니까? 라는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모세를 통하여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나는 내 백성이 아닌 사람들로 너희의 질투심을 일으키고 미련한 백성들로 너희의 분노를 자아내겠다. 이사야는 또한 담대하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를 찾지 않는 사람들을 내가 만나주고 나를 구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내가 나타났다. 찾지도 않은 사람에게 만나주고 구하지 않은 자에게 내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타나셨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알지 못했습니다. 이게 핑계할 수 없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이사야 마지막 절에 이사야 또 말씀을 인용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복종하지 않고 거역하는 백성에게 나는 온종일 내 손을 내밀었다. 복종하지 않고 거역하는 백성에게 나는 온종일 손을 내밀었다. 제발 믿어라. 제발 돌아와라. 제발 돌아와라. 너희의 의를 버리고 나의 의를 붙들어라. 회개하라. 돌아와라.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데 온종일 손을 내밀고 계신데 사람들이 마음이 완악하여 복종하지 않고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핑계할 수 없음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찌됐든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가장 아름다운 발을 가지고 열심히 복음을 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속에 있는 이 우월감, 교만함이 꺾여지고 그리하여 편견 없이 영혼들을 바라볼 수 있는 예수님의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 가장 복되고 아름다운 인생이 복음을 전하는 인생인 것을 깨달았사오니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열심히 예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저희의 삶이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핑계할 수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복음 앞에 우리가 열심히 복음을 증거하고 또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수많은 영혼들이 우리 모두를 통하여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